안녕하세요. 속리산개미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구독자분 상담 종목 중에 유진로봇, 남선알미늄, SV인베스트먼트 이렇게 세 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이 채널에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있어요. 또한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아무 곳에나 남겨주시면 시간이 되는 날 정성껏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먼저 유진로봇을 살펴보면 월봉의 추세를 먼저 볼게요. 월봉의 추세가 잘 살아있죠. 이 3월달에 코로나 사태 이후로 해서 바닥에서 약간 이렇게 몇 개월간 횡보하다가 이 자리를 드디어 12월 달에 뚫어주고 1월 달에 안착하였습니다. 이 월봉에서도 변곡점이 있는데 이렇게 주식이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다 이렇게 옆으로 간 구간이 있었어요. 약간의 이제 매물대로 작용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7개월 동안, 즉 19년도 8월 달부터 19년도 12월 동안 8, 9, 10, 4개월 동안 이렇게 옆으로 갔기 때문에 이걸 매물대가 아니라 이 매물대 소화 과정에서 12월 달에 이렇게 꼬리가 달렸어요. 꼬리가 달리고 1월 달에 이제 안착하고 올라가서 상승을 했죠. 자, 이 친구가 이제 중요한 매물대에 부딪혀 있죠. 일단 저가 기준으로 60개월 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60개월 선을 이탈하면 5개월 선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60개월 선까지 이탈하지 않으면 일단 5,200원까지, 그러니까 금요일장의 상한가죠. 여기까지 보이는데 요게 조금 강한 매물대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5개월 선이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이 17년도 12월 달부터 18년도 9월 달까지 쌓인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지금 소화 과정에 있는데 이 소화시키기가 좀 어려운 편이죠. 20년 1월 달에, 올해 1월 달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강한 매물대긴 하지만 뚫어줄 수 있을 것 같지만 조금 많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는 건 사실입니다. 자, 주봉에서 보시면 이 중기 추세, 그러니까 진짜 잘 올라가고 추세를 잘 타고 있는 주식은 5주선 이탈을 하지 않는데 이 친구는 단 한 번도 5주선 이탈하지 않고 있죠. 20년도 12월 18일 여기부터 5주선 이탈 한 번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잘 유지되는 거고요. 자, 일봉에서 보시면 각각의 변곡점을 다 뚫고 나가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 꼬리가 왜 자꾸 생기냐면 바로 월봉에서 이 강력한 이 매물대 때문에 그래요. 이 매물대 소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꼬리만 돌파하고 나면, 이 매물대만 돌파하고 나면 추후에 큰 상승이 예상되기도 하죠. 자, 일봉에서 보시면 각각의 변곡점을 잘 뚫고 올라오고 있죠. 첫 번째 변곡점인 20년도 11월 달에 형성된 변곡점을 뚫었고요. 이렇게 또 옆으로 가다가 두 번째 변곡점을 또 뚫었죠. 이렇게 강하게 다시 한번 뚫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변곡점인 이렇게 이제 이 자리를 뚫으려고 하고 있죠. 즉 이제 그 파동으로 보면 벌써 이렇게 크게 파동이 한번 크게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나온 거죠. 자, 3파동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중요한 변곡점 자리, 이 자리하고부터 여기까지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 친구는 여기서 크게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고, 이 자리가 무너지거나 만약에 옆으로 간다면 이렇게 그 3차 파동이 나오기 위해선 이렇게 황금일선까지 아마 옆으로 지지부진하게 갈 거예요. 며칠간. 지금 그러니까 요때로 생각하면 이 정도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가서 옆으로 쭉 가서 황금일선하고 이렇게 만나고 여기서 다시 한번 3차 파동 슈팅이 나오면 월봉에서 이렇게 이전 변곡점까지 한번 볼 수 있는 이런 주식이 되기도 합니다. 유진로봇은 전체로 나쁘지 않아요. 또 월봉에서 이렇게 높은 데가 아니고 중간점에서 수익 관점에서 좋은 거고요. 아주 큰 장기 투자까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재무로 볼까요? 아니면 재무가 튼튼해야 이 주식 오래 들고 갈 수 있는지 이런 이제 판단이 서기 때문에, 자, 현금 유보율이 134%, 부채비율이 81%인데 굉장히 현금이 많거나 또는 재무 상태가 엄청 튼튼하다고 보기엔 조금 힘들죠. 영업이익률은 다행히 좀 줄고 있어요. 적자가 줄고 있어서 이제 상당히 긍정적이고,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 적자가 지금 계속 나고 있는데, 내가 16년도하고 15년도를 다시 봐야 되는데, 이게 5년 연속 이상 적자면 그 상장 폐지 요건이 돼요. 따라서 이 5년, 이 16년도, 15년도 재무제표를 다시 한번 봐야 되고요. 거기에서 적자가 더 났으면 내년에 위험하니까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적자가 줄어서 흑자로 돌아서면 사실 주식은 흑자에서 흑자 크게 나는 것보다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때가 더 파워풀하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반드시 15년도하고 15년도 재무제표를 챙기셔서 더 적자가 나지 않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16년도하고 15년도밖에 없죠. 16년도, 15년도가 계속 적자가 나면 위험합니다. 영업이익이 5년 이상 적자가 나면 가장 폐지 요건이 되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자, 유진로봇은 어쨌거나 영업이익 부분을 빼고 차트 부분은 괜찮은데 이 재무는 꼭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남선알미늄을 볼게요. 남선알미늄을 보면, 자, 월봉의 차트를 보면 굉장히 오랫동안 이 횡보하던 구간이 있었어요. 남선알미늄이 14년도 10월 달부터 18년도 6월 달 4년간을 아주 바닥바닥 기다가 이렇게 이 친구가 업그레이드가 쫙 됐죠. 보시면 이렇게 바닥바닥 하다 업그레이드가 쫙 됐는데 한번 18년도 11월 달에 이렇게 한번 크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크게 상승을 해서 추세 우상향을 잘 유지하고 있다가 제가 항상 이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최초의 5개월선을 깼을 때가 굉장히 위험해요. 따라서 이 친구가 최초의 5개월선을 이탈한 이 19년도 9월 달을 기준으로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는데 10개월선도 깼기 때문에 이렇게 20개월선 근처까지 왔죠. 자, 코로나 사태 때 살짝 무너졌다가 다시 돌아 나갔는데 또 한 번 20년도 8월 달에 5개월선을 깼죠. 그러면 좀 위험한 상태가 되고 5개월선을 깼기 때문에 이제 위험해서 10개월선을 딛고 돌아 나가야 되는 이 반전 지표가 나왔는데도 다시 10개월선을 강하게 이탈했기 때문에 20개월선까지 이탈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친구가 여기서 20개월 회복선과 함께 이제 5개월선을 회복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제 이거는 기술적인 문제인데 이 오실레이터가 굉장히 지금 무너져 있죠. 주식이 상승할 땐 이렇게 오실레이터의 파워가 강한데 주식이 떨어질 땐 약해지고 이렇게 또 거꾸로 이 떨어지는, 즉 매도가 강해지는 신호가 나오는데 지금 매도세가 원체 강하죠. 자, 보시면 어쨌거나 이렇게 주식이 상승하는 듯 해도 자꾸 무너지고 있는데 조금 긍정적인 거는 그래도 저번 달에 20개월선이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번 달에 5개월선 안착 지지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 친구는 5개월선 안착을 해줘야 되고요. 안착해주면 이렇게 10개월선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이제 좀 지루하게 옆으로 갈 수도 있고 한 번에 날아갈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지금은 잠깐은 옆으로 좀 가서 이런 형태들 이렇게 옆으로 가는, 즉 5개월선이 가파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옆으로 좀 이렇게 돌아서 나가는 이런 모습 속에서 좀 장기적으로 옆으로 좀 오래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판단은 일단 이렇게 월봉에서 서 있어야 되죠. 주봉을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옆으로 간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옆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옆으로 가면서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또 이렇게 실려 들어와야 돼요. 실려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모든 이평선을 이제 회복해 주어야 되고요. 일봉에서 보시면 기술적으로 지금 다중바닥을 계속 그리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한바닥, 두바닥, 쓰리바닥. 그리고 이 친구 이제 가야 할 길이 조금 험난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거래량이 좀 많이 줄어있기 때문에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와서 이 첫 번째 변곡점이 5,000원대를 뚫어야 되고요. 다시 강력한 매물대가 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 자리에 20년도 9월 달에 형성된 변곡점인데 저 자리에 또 있고 이후에 하나가 더 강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의 위치는 월봉에서 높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사는 건 위험하지는 않아 보이지만 어쨌거나 이제 수익 관점이나 그런 관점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은 오래 걸리고 천천히 이제 한참 기다리시면 여기서 이제 꽤 오래 걸리겠죠. 옆으로 가는 시간 걸리고 또 월봉에 대한 변곡점도 한번 맞게 돼요. 그걸 맞고 떨어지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장기적으로 좀 들고 가시면 이 친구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차피 높은 위치에서 물리지 않으셨다면 지금 사서 모으는 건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좀 시간하고의 이런 싸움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재무를 봐야 되겠죠. 재무가 튼튼해야 또 오래 들고 갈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현금 유보율이 241%, 부채비율 4% 아주 나쁘진 않고요. 그렇다고 엄청 좋은 편도 아니죠. 그냥 그럭저럭 평탄한 수준이고 영업이익은 두 번 정도 적자가 났는데 해마다 그래도 잘 흑자 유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재무상 크게 위험해 보지는 않아요. 정치 테마주로 엮여 있죠. 누구라고 이제 말씀 못 드리는데 어쨌거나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한 이슈로 많이 올라가기도 해서 항상 정치 관련주들은 좀 조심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 그럴 때 강하게 핫하게 움직였다가 또 순간 빠지기도 하니까 자, 어쨌건 굉장히 바닥인 상태라 이 밑에서 차근차근 모아가시는 게 중요하고, 아무리 바닥인 상태라도 이 중요하게 깨야 될 이 황금계열선을 지금 저번 위험했는데 10월 달에 강하게 이탈하고 내려오면 이 친구 큰일 나요. 이게 코로나처럼 확 무너지니까 이 황금계열선 20개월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상에서 장기 투자로 해도 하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구독자 상담 종목 중에 유진로봇, 남선알미늄, 그리고 SV인베스트먼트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 좋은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